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이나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강한 의지를 가지고 행해야 할 일들, 강한 의지를 가지고 행해야 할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에서 순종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에서 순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때문인 것입니다. 12절의 말씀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을 구원과 연결시키고 있잖아요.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과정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렵고 떨리는 순종, 이 두렵고 떨리는 순종이요, 구원에서 떨어질까 하는 겁먹는 순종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은요, 강한 의지가 담긴 순종이에요. 우리가 어떤 경기 스포츠를 하거나 목적을 향하여 나갈 때요, 떨리는 마음이 있어요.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나갈 때 이 떨리는 긴장감이 있잖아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승리해 나가겠다라는 마음의 자세, 그 떨리는 긴장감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만 의지하고 따르겠다라는 그 긴장감, 그 떨림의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을 13절은 이렇게 설명을 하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나니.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데요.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소원은 willing, 영어로 willing을 말해요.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자발적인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발적인 의지를 주신다는 거예요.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순종하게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그 순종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행해야 되는 그 목적이 무엇이냐는 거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어서 억지로 순종해야 하나, 끌려가듯 순종해야 하나 아니라는 거죠. 의지를 가지고, 자발적인 의지를 가지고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일에 원망이나 불평이나 시비가 없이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14절 말씀 보게 되면 모든 것을 행하더라도 원망이나 시비가 없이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는 일에 불평이나 논쟁을 하지 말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강한 의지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강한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행하면 어떤 사람이 됩니까? 이 세상 속에서 빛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어둠에서 빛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길을 안내하고 그들의 삶에 소망을 심어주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사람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을 보게 되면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비유를 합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이 빛들을 영어로는 어둠 속에 빛나는 스타, 별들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스타가 되는 거예요. 어그러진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빛으로 빛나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 빛을 비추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이 흠없고 순전한 빛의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져요? 생명의 말씀을 붙들 때, 생명의 말씀을 붙들 때, 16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는 말은 생명의 말씀을 홀드 아웃 한다는 거예요. 붙잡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붙잡을 때 빛을 발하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그 타이틀이 뭐냐면 주의 말씀이 일상을 지배하게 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이 일상을 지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돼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지배할 때 우리가 이 땅에 세상의 빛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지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 땅에서 별과 같이 빛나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강한 의지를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붙드는 일에도요, 강한 의지를 가져야 돼요. 주의 말씀을 붙드는 일에도 강한 의지를 가져야 되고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도 강한 의지를 가져야 되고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는 일에도요, 강한 의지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자발적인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돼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자유가 있다면, 우리에게 의지가 있다면 그 자유와 의지를 어디에 쓰기를 원하십니까? 나의 쾌락과 나의 즐거움과 나의 목표를 위해서 나의 자유와 나의 의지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나의 자유를, 나의 의지를, 나의 순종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올 한 해 2022년도 주의 기쁘신 뜻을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